대한민국의 새봄, 새정치, 내란 세력 척결, 민주공화국 수호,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 항공 참사로 유명을 달리하신 희생자분들과 대전초등학교에서 희생된 여덟 살 피해 학생의 명복을 빌며 여러분께 깊은 의리의 말씀을 전합니다. 윤석열은 계엄령 선포로 사법 질서를 무너뜨리는 내란의 범죄를 범했습니다. 체포, 구속되어 헌법재판소에서 재판을 받으면서도 단 한 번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내란에 동조한 공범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는 인면수심의 수괴임을 재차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계엄령이 아닌 계몽령을 내렸다며 국민을 우롱하기까지 합니다. 윤석열과 일당들은 극우 유튜버와 태극기부대를 향한 극단적 충돌을 선동하고 윤석열 구속영장을 발부한 서부지법에서 난동을 부리며 사법 시스템을 부정했습니다. 반헌법적 계엄 선포를 정당화하다고 궤변을 일삼고 부정선거의 피해망상에 빠져 국가 시스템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이제껏 쌓아왔던 국격은 상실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땅에 떨어진 국격을 회복하고 요동치는 환율과 외국인 투자 이탈 등으로 불안정한 경제를 되살려야 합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헌법재판소 결정에 따라 시장 불확실성을 완화할 수 있거나 투자 심리가 더욱 위축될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대한민국 모든 분야의 안정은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탄핵 인용되어 국내 정치 불확실성을 해소해야 이룰 수 있습니다. 국민들은 추운 거리에서, 국회 앞에서, 용산 관저 앞에서, 헌법재판소 앞에서 절망을 희망으로 가꾸는 기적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국민들께서는 이재명 대표와 우리에게 조기 대선을 통해 정권을 교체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더민주 충남혁신회의는 지난달 영 점 칠삼 퍼센트의 패배의 통한을 되새기며 뼈를 깎는 각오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어가는 데 앞장서겠습니다.